갤럭시 스마트폰의 새로운 라인업 발표 소식과 스타크래프트 저작권 논란 등 이번 주에도 아이티 업계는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월 마지막 주 알짜뉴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삼성전자가 다음 달 팔 일 갤럭시 스마트폰의 새로운 라인업을 발표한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현지 언론사들에게 보낸 초청장에는 새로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탑재한 기기를 발표한다는 것 외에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는데요. 두 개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삼 인치 이상의 메인 화면을 갖출 것이라고 엔가젯은 예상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로 예정됐던 안드로이드 이 점 이 버전 프로요의 국내 업그레이드는 잠정 연기됐습니다. 아이폰의 잠금 화면을 버그를 이용해 푸는 방법을 알려주는 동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잠금 화면에서 긴급 통화를 선택한 후 임의의 번호 세 개를 누른 뒤 통화 버튼과 전원 버튼을 연이어 누르면 잠금이 해제되는 건데요. 아이폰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전화번호부 화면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연락처가 모두 공개되고 통화도 할 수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의 지적재산권 문제를 두고 갈등 중인 블리자드와 한국 e스포츠협회가 결국 법적 맞대응에 들어갔습니다. 블리자드의 최고 운영 책임자는 최근 지금까지 방송사들이 블리자드의 지적재산권을 인정하지 않고 대회를 중계해왔다며 엠비씨 게임을 상대로 소송을 결정했고, e스포츠협회는 이에 대해 지적재산권을 주장할 수 없는 공공재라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티비 가격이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 말쯤에는 국내에서도 이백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과 엘지전자의 사십육, 사십칠 인치 엘이디 티비 가격도 최근 매달 십만 원가량씩 떨어지고 있으며 이런 하락세는 신상품 프로모션과 패널 가격 인하 등이 복합적인 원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인텔과 애플 등이 후원하는 와이파이 연합이 새로운 와이파이 표준인 와이파이 다이렉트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이 기술은 컴퓨터나 카메라 등의 전자장비를 네트워크나 에이피를 거치지 않고 기기끼리 직접 연결할 수 있으며 이동할 경우 새로운 에이피에 접속하지 않고 개인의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자체적으로 이동하며 회선을 유지하는 시스템이라고 연합은 밝혔습니다. 오버추어 코리아는 지난 이십육 일 온라인 마케팅 서밋 이천십 행사에서 검색 결과에 맞는 배너 광고를 보여주는 새로운 광고 솔루션을 공개했습니다. 또 이 밖에도 에스엔에스 ad와 비디오 ad 등 다양한 사용자 기반 광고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구글 번역 페이지에 대한민국을 입력하고 일본어로 번역하면 일본, 니폰으로 표기되는 것이 발견돼 물의를 빚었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번역 제한하기 기능을 이용해 수정하자는 의견들이 오갔고 구글은 기계상의 문제였다고 밝히고 곧바로 오류를 수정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 제작을 전문 업체에 맡겼더라도 홈페이지 내 배경 그림 등을 오프라인 매장의 벽지로 쓰는 일은 불법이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웹사이트 제작 계약 시 사이트의 소유권과 변경권 등이 모두 회사에 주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조항은 해당 웹사이트 내에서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엔가젯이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소니 에릭슨의 게임 컨트롤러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채용했으며 슬라이드 방식의 카메라와 플래시가 장착됐습니다. 이 밖에 일 기가헤르츠 퀄컴 프로세서와 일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탑재했다고도 엔가젯은 전했습니다. 소니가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워크맨의 일본 판매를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첫 출시된 워크맨은 지난 삼월까지 전 세계에서 이억여 대가량 판매됐습니다. 에스엔에스 사이트 마이스페이스에서 회원 정보가 유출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넷판이 보도했습니다. 유출되고 있는 정보는 숫자로 된 사용자 아이디로 이를 통해 실명과 사진 등 개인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사이트뿐 아니라 마이스페이스의 일부 어플들에서도 사용자 아이디가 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존은 상위 십 위 안에 속하는 베스트셀러 중 전자책 형태의 판매가 종이책 판매량보다 두 배 이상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아마존은 지난 칠월 전자책 판매가 종이책 판매를 처음으로 넘어섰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drag and drop 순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맥북 에어 등 지난주 있었던 애플 발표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최호섭 기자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애플이 정말 달리는 분위기예요. 지난주에 또 신제품을 발표했죠.
네, 거의 뭐 쏟아지는 분위기인데 어, 이번에는 맥북 에어 두 가지와 새로운 맥 오에스 텐 라이언을 발표했습니다.
네. 네, 애플이 신제품 발표를 할 때는 항상 그 제품뿐 아니라 그 씨이오의 발표 내용도 항상 주목을 받곤 네, 하잖아요. 네, 또 무슨 최근에 어떤 특별한 이야기를 해서 또 이슈가 된 것 같은데.
네, 칠 인치 태블릿에 대해서 호평을 했는데 어, 뭐 사실 그동안 애플도 뭐 칠 인치 아이패드를 내놓을 거라는 소문도 많이 있었고요.
네.
그렇긴 했는데 어, 스티브 잡스가 이번에 딱 끊어서 칠 인치 태블릿은 개인용 컴퓨팅에 떡 좋지 않다는 식으로 발언을 했어요.
네. 네. 음. 네.
어, 이거는 뭐 갤럭시 탭이라든지 뭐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는 칠 인치 태블릿에 대해서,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대해서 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동안 계속 흘러나왔던 칠 인치 아이패드에 대한 소문을 일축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아, 근데 그 이제 스티브 잡스의 말에 대해서 뭐 글로벌 이제 어플 개발사들 또는 뭐 아이티 기업들이 좀 부정적인 입장을 또 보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뭐 사실은 뭐 뚜껑을 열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아이패드도, 아이패드조차도 성공을 할 수 있다 없다 말이 많았지만 결국에는 큰 이슈가 됐잖아요.
네. 네. 네.
칠 인치 태블릿도 사실 만져보면은 굉장히 작고 가벼우면서 손에 쥐는 느낌이 아주 좋거든요.
음. 네. 네. 음.
뭐 그래서 어떤 휴대용 태블릿으로 보-, 보면은 아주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스마트폰이 좀 커진 정도의 뭐,
음. 네. 음. 그죠. 조금 큰, 그게 거의 요즘 많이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크기 정도죠.
네, 내비게이션 크기 정도이기 때문에 뭐 지금 스마트폰이 삼 인치를 좀 넘기고 있는 상황이라서 약간 커진 스마트폰 그렇게 돼버린다고 하면은 사실 뭐 두 가지 제품이 겹쳐버리기 때문에 특징도 없고 뭐 그런 면을 우려를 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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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긴 정말 말씀하신 대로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좀 판단하기는 아직 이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올해는 애플이 참 이제 올 초부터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폰 사 이번엔 또 맥북 에어 뭐 이렇게 라이언까지 정말 많은 제품들을 쭉 선보이고 있는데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맥북 에어 두 제품은 어떤 것들인가요?
어, 그동안 이제 최근에 어떤 노트북을 얇게 만들기 위해서 참 노트북 제조사들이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뭐 가장 근래에 들어서 되게 보면은 뭐 넷북처럼 사실 성능을 일정 부분 포기하고 대신 크기를 줄여서 뭐 이제 한 가지를 얻으려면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는 거를 이제 소비자들한테 뭐 어느 정도는 요구를 해왔는데, 이번 맥북 에어는 거의 어떤 성능에 대해서 양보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면서 뭐 기존 사실 이렇게 큰 맥북 프로와 거의 성능이 비슷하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비슷한 성능에 뭐 두께나 무게는 거의 뭐 이런 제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슬림하게 아주 나온, 나온 게 특징이죠.
네. 음. 음. 어. 아, 근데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메인보드나 전지 같은 건 좀 작아졌는데 성능은 오히려 뛰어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일단은 메인보드 크기가 아주 줄었고요.
네.
굉장히 작아졌고, 어, 배터리도 이제 리튬 폴리머를 써서 만든 것도 있고, 음, 그런 어떤 저전력 기반에다가 또 가장 큰 특징이, 음, 하드디스크 대신에 에스에스디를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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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일 세대 맥북 에어도 사실 에스에스디를 썼는데, 이번에 들어간 건 어떤 드라이브 타입의 이 점 오 인치 이만한 드라이브 타입의 제품이 아니라 아예 피씨아이, 미니 피씨아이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는 타입이라서 그만큼의 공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좀 더 작으면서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된 거죠.
네. 음. 네. 네. 음. 어. 아, 네. 음. 아, 작고 가볍고 얇고 참 이제 특히 여성 유저들이 많이 탐을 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가격까지도 아주 좋아서
아, 그죠. 또 가격이 많이 화제가 된 것 같은데 또 이제 우리나라에도 곧 출시를 한다니까 또 나오면 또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네. 뭐 곧 발표회도 하고 제품 곧 공개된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거 말고 또 새 운영체제 라이온을 발표를 했다면서요?
네, 애플은 맥오에스 텐을 내놓고 나서 거의 지금 사, 오 년 정도 됐는데 매년 이제 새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꿔서 더 쓰기 편하고 좋은 운영체제를 이제 내왔어요.
음, 음, 네.
그래서 타이거부터 시작해서 뭐 레퍼드, 스노우 레퍼드에서 이번에 라이언으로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음. 음. 아, 이- 그럼 이번 라이언은 그 기존의 뭐 레퍼드 이런 것들에 비해서 달라진 점이 어떤 점인가요?
네, 뭐 기본적으로 맥오에스 텐이라는 골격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는 이제 큰 차이는 없어요.
네.
근데 조금씩 더 쓰기 편해지고 간단해졌어요.
어, 네.
뭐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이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통해서 좀 익숙해진 앱스토어가 들어왔고요.
어, 네.
음, 그래서 앱스토어가 들어와서 앱스토어에서 자유롭게 소프트웨어를 좀 편하게 구입할 수 있게 됐고요.
음, 네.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프로그램 실행하는 것들을 예전에는 프로그램 메뉴에 들어가서 실행하던 것들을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보이는 그런 메뉴가 또 생겼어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마우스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터치에 가까워진 그런 인터페이스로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
아, 네. 아. 아. 그리고 또 이번에 좀 특이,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좋은, 좋은 점이라고 해야 되나? 또 이번에 화상전화 페이스타임이 이제 맥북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됐다면서요.
네. 네, 이제 어, 기존에 아이, 아이폰 포랑 어, 아이팟 터치에서 되던 이제 페이스타임을 맥북에도 옮겼어요.
네. 네. 네.
아, 맥북이라기보다 이제 맥오에스를 쓰는 뭐 맥북, 뭐 아이맥, 뭐 맥미니 이런 쪽에도 이제 쓸 수 있게 확장을 했죠, 더.
음, 음, 네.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뭐 아이폰이나 아이, 뭐 이쪽 맥북이나 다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무선 랜에만 연결되어 있다고 하면 맥에서 아이폰 포로 전화를 걸 수도 있고, 뭐 아이팟 터치에서 뭐 맥 이용자한테 전화를 걸 수도 있고, 물론 이게 다 공짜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오, 네. 네. 네, 애- 이렇게 애플은 참 오늘 막 얘기가 나온 제품만 해도 아이패드, 아이폰, 뭐 맥북, 라이언 정말 여러 가지 이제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얽혀서 하나의 큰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제대로 써본 제품이 아직 아이폰밖에 없지만 <laughs> 네, 그래도 점점 더 호기심도 생기고 또 이제 조금 더 가격도 저렴해진 채로 나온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다음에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들어오면 그때 제대로 한번 제품 보여주세요.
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텍은 아이폰용 곰 리모트 애플리케이션을 공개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구동으로 피씨의 곰 플레이어와 곰 오디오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피씨 종료와 재시작, 타이머 설정 등이 가능합니다. 프리젠테이션 제어 기능과 에스엔에스 연동 기능도 포함됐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쓰리지와 와이파이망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안드로이드 폰용 고화질 에이치디 영상통화 서비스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백 킬로비피에스의 화질의 와이파이망 이용요금은 초당 일 점 팔 원, 쓰리지망 이용요금은 음성통화 요금 외에 초당 일 점 오 원이 추가된 초당 삼 점 삼 원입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십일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